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한 1년 정도 우리가 청신으로 모이지 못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 속에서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니까 너무 반갑네요. 비록 온라인이지만 저는 작년까지 창세기 강의를 하다가 이번 학기부터 현장 복음 메시지 강의를 맡은 김창엽 목사예요. 한 학기 동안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복음 각인하고 또 Remnant 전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기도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세요. 이 시간 첫 번째 강의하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표에 우리를 청신으로 다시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치유 서밋으로 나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축복 주신 것을 가지고 나아가기 위해 모였습니다. 하나님, 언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언약 안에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나아가는 Remnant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시간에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해 주시고 모든 불신앙하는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각인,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최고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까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볼까요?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 제목이 뭐예요, 여러분? PPT 보시면 왜 인간은 행복하지 않을까? 예요. 현장 복음 메시지 1강인데 첫 번째로 화면을 넘겨볼게요. 왜 인간은 행복하지 않을까? PPT를 보면은 모든 사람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것부터 우리가 첫 번째 질문을 시작해야 되겠죠. 문제 때문일까요? 어떤 문제 때문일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대한 답은 근본 문제 때문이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오늘 PPT 첫 번째, 하나님을 떠난 인간으로 되어 있죠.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인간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갓난 아기가 여러분 태어났을 때 가장 필요한 게 누굴까요?
누굴까요? 바로 엄마죠. 금방 태어난 엄마 애는 엄마 품에 있어야 돼요. 엄마가 주는 젖을 먹어야 되고 안정을 찾아야 되거든요. 바로 태어난 애에게 만약에 콜라를 주면은 죽어요. 그리고 같은 뭐 유제품이지만 뭐 우유라든지 그리고 치즈라든지 이런 거 주면은 죽어요. 엄마 품에 안겨서 해야 될 게 바로 뭐냐면 젖을 먹어야 돼요. 그죠? 그게 제일 행복한 거고 제일 기본이에요. 그런데 젖을 안 주면 어떻게 될까? 가장 불행한 베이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가 배고프면 엄마 없을 때 보이는 거 다 입에 집어넣고 하잖아요. 아무 물건들. 그 이유가 있어요. 젖을 먹지 못하니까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방황하는 거지. 만약에 그 아이가 목걸이를 맨다. 혹은 뭐 에어팟 한다. 뭐 아이패드 있다. 뭐 시계를 찬다. 행복할까요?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 엄마 품에서 젖을 먹어야 행복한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인 말이냐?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행복한 존재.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보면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예배할 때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로마서 3장 23절 오늘 중요한 말씀 읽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했어요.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나는 죄가 없는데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는 그 모르는 죄를 지은 거예요. 그게 바로 원죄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 결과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어요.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통 속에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데 사람이 떠난 거예요. 이게 누가 떠났어요? 처음에 아담이 떠났죠. 그죠? 동산나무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지만 열매를 동산나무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했는데 창세기 3장 사건, 그죠? 사탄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불순종하게 돼요. 그 원죄 때문에 사람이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요 분명히 살아계세요. 그리고 여러분 생명을 분명히 주관하고 계세요. 그런데 떠난 것이 고통의 원인이다. 이것이 바로 근본적인 문제인 거예요. 성경은요 분명히 말씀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고 해요. 전부 다예요. 모든 사람이. 그래서 자꾸 어려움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받아야 돼요.
자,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청소년 신학원에 모였잖아요. 우리는 복음 다 가지고 있고 렘넌트로 모였어요. 그러면은 이 시간에 이 말씀을 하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내가 복음에 충만해야 되지만 더 나아가 이제 불신자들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여러분들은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훈련받는 시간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시간에 이 말씀, 이 기초, 근본적인 이 메시지를, 복음 메시지를 여러분들의 것으로 완전히 각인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삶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무기가 될 거예요. 자, 성경은 분명히 말씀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뭐 전부 다예요. 작고 어려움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각인하세요. 아무리 사람들의 힘으로 노력을 해도 안 돼요. 교회 다닌다고 해도 안 믿으면 고통 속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데도 안 믿으면 더 심해, 고통이. 왜냐하면 더 힘들거든. 왜 내 문제는 해결 안 될까? 고민하고 난리나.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진짜 내게 있는 이 문제가 진짜 해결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참 행복의 근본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렇죠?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찬도요, 하나님의 은혜 체험 못하면 늘 힘들어요. 인간은 불순종했죠. 하나님 모르게 된 것이 가장 큰 죄예요. 그 결과 죄 가운데 빠진 거예요. 잘 산다고 살아요. 그런데도 죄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에 마귀의 종노릇하고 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인간이 불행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 문제 속에서 고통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 근본적인 문제. 바로 창세기 3장 문제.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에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에 시계가 고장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바로 시계방으로 가야 돼요. 만약에 컴퓨터가 고장났다. 그러면 컴퓨터 수리하는 데 가야 돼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 있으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당연히 하나님께로, 복음으로 가야 되죠. 그런데 사람들은 뭘 찾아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존재를 찾아. 우상숭배, 미신 따라가고 굿하러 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 외의 것을 찾으러 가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자, 하나님을 떠난 문제가 어떤 것이 있나요? 어떤 것이 있나요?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요. 마귀의 자녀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라고 했어요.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해요. 문제 생기면 하나님 찾아야 되는데 다른 우상 찾아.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정신 문제가 따라와요.
정신 문제. 반드시 영적 문제 다음에는 정신 문제, 육신의 문제가 따라오게 되거든요. 그죠? 원인 중에 원인이 영적 문제. 그래서 무속인들 사역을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또 제가 무속 현장 가서 물어보면 진짜 무속인들 가족의 한두 명은 꼭 정신 문제 있는 애들 있어요. 그게 대물림 타고 가거든. 정신 문제는 우상숭배하면 따라오는 거예요. 특히 일본 있죠. 일본에 엄청난 많은 우상을 섬기죠. 그 집안에 진짜 10명 중에 한 5명 정도는 영적 문제 심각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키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사람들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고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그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다. 그때부터 마귀의 종노릇 하게 되는 마귀 자녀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영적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사람들이 해결책이 있을 것 같아서 점도 치고 미신도 하고 하지만 점점 더 어려움이 와요. 마태복음 12장 25절에서 45절 사이에 보면요. 귀신이란 존재가 참 무서워요. 섬기면 섬길수록 계속 문제를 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곱 귀신을 데려온다 그랬어요. 일곱 귀신. 처음에는 10만 원 내요. 다음에는 20만 원 내야 돼요. 다음에는 50만 원 내야 돼요. 다음에 100만 원 내야 돼요. 계속 늘어나요. 그런데 고통은 더 심해져요. 해결되는 것 같은데 더 큰 문제를 계속 주는 거예요. 완전히 종노릇 하는 거죠. 섬기면 섬길수록 귀신은 더 역사를 해요. 정신 문제 계속되면 육신 문제 와요. 병명도 모르고 고통받는데 원인을 몰라. 그렇게 고통받고 살다가 불행히 살다가 죽고 지옥 가는 거 얼마나 억울한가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천지빛깔이란 말이에요. 이 말 여러분 이해 못하겠죠? 엄청 많다는 말이에요. 언제까지 이 불행이 계속될까? 영적 유산이 후대에게 계속 전달돼요. 이 말은 지금부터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계속 전가된다는 거예요. 넘겨지고 넘겨지고 넘겨지고. 해결하려고 하면 더 안 되고 영원히 해결 못 받아요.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안 돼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은요. 지금 불신자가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불신자를 컨트롤한다. 컨트롤해. 성경에만 이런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에 전가가 계속되는 거예요. 고통이 계속 없어져야 되는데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없어지면 좋겠는데 왜 이 불행을 자꾸 가져다 주는가?
불행을 가져다주는 존재가 있기 때문이에요. 문제의 시작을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이 문제를 조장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 불행을 계속 가져다주는 존재예요. 그게 바로 사탄, 마귀, 귀신이에요. 자, 사탄은 마귀하고 이름이, 그러니까 사탄이라는 이름은 마귀하고도 비슷하게 통용될 수 있는데, 귀신은 사탄의 따까리, 똘마니에요, 똘마니. 시킨 대로 하는. 자, 이 존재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받게 돼요. 이제 이 문제에서 우리가 해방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응? 진짜 이 근본 문제에서 해방받아야 되죠. 이 축복을 오늘 마무리할 때 여러분들 확인하기 바랍니다. 자, 렘넌트들 혹시 거짓말 하죠? 거짓말 많이 하죠. 한번 거짓말하면 영적 문제는 계속 쌓여요. 도둑질하면 잠시 재밌어요. 내 친구 거 보고 있다가 좀 갖고 싶다 이래가지고 한 번에 손대면은 그게 또 심해지고 심해지고 더 강도가 높아지고 영적 문제 쌓이고 심각해져요. 나중에는 빠져나올 수 없을 만큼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웃겨요, 웃겨. 자꾸만 불행하게 되는 장본인 사탄이 하는 주된 업무가 있어요. 바로 속이고 거짓말하고 괴롭히고. 하나님은 구원시키려고 자꾸만 말씀 주시는데 사탄은 그 말씀 듣지 못하게 방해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공격합니다. 사탄 마귀 늘 같이 움직여요. 귀신은 쫄따구라. 종교도 만들고 미신도 만들고 인간을 자꾸 올무에 넣어서 포박해서 괴롭혀요. 사탄하고 마귀는 똑같은 이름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마귀의 자녀로 거짓말에 속고 사도행전 10장 33절에 눌려요. 여러분들 혼자 있는 시간 혹은 어떤 장소를 갈 때 눌릴 때 있을 거예요. 왜 참 자꾸 안 될까? 사도행전 8장 7절에 보면 원인 모르게 계속 고통이 와. 마태복음 12장 25절 28절에 보면 행복이 아예 없게 만들어요. 귀신 섬기면 행복해야 되는데 안 돼요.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또 특히나 목사님이 제일 은혜 받는 내용이 뭐냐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준다라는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 평안하고 행복한 것이 가장 최고의 축복인데 그 마음에 안식이 없게끔 만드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에요. 무슨 짓을 해도 마음에 안식이 없어. 마태복음 11장 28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 8절에 보면 육신의 고통을 주고 사도행전 16장에 정신고통을 주고 지옥 가고 이 문제 계속 지금도 되어지고 있어요. 우리 주변 불신자들 이 속에 갇혀서 불행과 고통 속에 살아가요.
세상을 통해서 근데 사람들은 행복을 찾으려고 해요. 갈구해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행복과 쾌락은 전혀 다른 거예요. 사람들은 쾌락을 쫓아가요. 자기의 뭔가 안식을 찾으려고, 위안을 얻으려고 찾아가요. 하지만 미안하지만 행복 없어요. 허황된 세상에는 진리라는 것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지. 아무리 찾아봐도 세상적인 것밖에 없고 육신적인 것밖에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쾌락적인 것밖에 없어요. 더 불행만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에 빠지나요? 특히 요즘에 코로나 시대에 뭐에 빠지죠? 중독. 맞아요. 담배, 술, 마약 폭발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사단은 속입니다. 고통을 줘요. 영적 문제 줘요. 조장해요. 중독, 분열, 집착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방황해요. 자, 점점 심해질 수밖에 없는 이 영적 문제를 조장하는 사탄의 세력에서 이길 수 있는 비밀. 인간의 행복을, 진짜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근본적인 답. 이 문제의 답은 무엇일까요? 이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답이 무엇일까요? 영원히 해방받을 길이 있어요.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 돼요. 영원히 해방받는 길. 하나님의 품에서 행복하게 살던 인간이 사탄의 지배 속에서 고통 속에 살게 되었는데 이 문제에서 해방받는 유일한 길, 영원히 해방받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자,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은 사탄의 권세 이기십니다. 해결책을 보내주셨어요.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영접하는, 예수 영접하는 렘넌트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에 렘넌트들 함께 저를 따라서 영접 기도하면서 주님을 마음에 모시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이 시간부터 영원까지 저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37 나라 살리고 빈 곳 살리고 5천 종족 살릴 렘넌트 선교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다시금 정리하고 회복해야 될 부분이 뭐냐? 구원의 길이에요. 왜 인간이 행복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가? 왜 인간이 행복하지 않은가? 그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구원의 길. 이것을 여러분들의 메시지로 잡고 현장 살리는 그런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1강 여기서 마칠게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청소년 신학원 우리 3, 4학기, 4, 5, 6학기 렘넌트들 함께 말씀 나누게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이 사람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하지 않은 그 근본 문제를 우리 이 시간에 나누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주심에 너무 감사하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날마다 누리며 불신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렘넌트 선교사의 여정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렘넌트들 현장 속에 학업 속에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이 시대 살릴 치유 서밋, 서밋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한 주간 승리하세요.